안녕하세요. 명쾌한 최원장입니다. 얼마 전에 간경화가 너무 무서워서 빨리 간이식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간경화 초기 환자분을 보면서 제가 생각이 깊었습니다. 현대의학의 발전이 유물론에 기반을 두고 있다 보니 건강이라는 것을 마치 부품을 갈아 끼우듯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컴퓨터 저장 용량이 부족하면 용량 큰 메모리 카드를 사서 갈아 끼우는 것처럼 딱딱하게 망가진 간을 떼고 말랑하고 건강한 간을 이식하면 건강이 회복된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데 간 이식만 성공하면 간경화가 간암이 완치되는 걸까요? 건강한 간을 이식받으면 간이 나쁘기 전에 건강했던 과거로 돌아가는 걸까요? 심지어는 간이식을 받는 게 좋을까요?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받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보호자분도 계셨습니다. 제가 간이식 말고 다른 치료법을 제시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명쾌한 알러지 치료가 엄청난 의미가 있다고 말했는데 그 말이 어떤 뜻인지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이식 후의 거부 반응과 합병증에 대해서, 그리고 현대의학적으로 답이 없는 그런 사태에 대해서 명쾌한 최 원장이 어떤 대책이 있는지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간이식 수술 후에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출혈이 계속되거나 혈관을 꿰맨 부위에 문제가 생기거나 담즙이 자꾸 샌다거나 호흡기 염증이나 감염이 계속 발생하는 등 다양한 합병증으로 응급실 갈 일이 수시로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합병증은 간이식 수술이 성공하고 난 후의 문제겠죠. 간이식 수술 시에 벌어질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은 수술 자체는 잘 됐는데 이식한 간이 기능을 안 하는 것입니다. 원발성 이식편 기능 부전이라고 하는데요. 수술 후 72시간 내에 재이식 판정을 받게 되는 초응급 사태를 말합니다. 출혈이 계속되고 맥박과 혈압이 불안정하고 간 수치나 빌리루빈 수치가 급격히 상승하며 간성 혼수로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심장, 폐, 신장 등의 기능이 같이 나빠집니다. 여기에 감염이 동반되면 박테리아성 혹은 진균성 패혈증으로 빠르게 악화됩니다. 간 이식 수술 시에 많게는 2에서 5%, 작게는 1% 정도에서 이런 경우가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약도 효과가 없기 때문에 7일 이내에 빨리 재이식을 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문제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정확한 원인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너무 지체되었나? 이식편이 너무 작았나? 수술 전에 환자 바이탈이 안 좋았나? 환자분의 나이가 너무 많으셨나? 기증자의 간 상태가 안 좋았나? 이런 것들을 의심하지만 정확한 원인은 모릅니다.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라고 미리 예측할 수가 없고요. 노력이 부족해서 벌어지는 사태가 아닙니다. 어쨌든 다들 간 이식만 하면 죽을 사람도 멀쩡하게 살 것으로 생각들 하시고 수술로 드라마틱하게 회복되는 분들이 많으시지만 이런 사태도 발생할 확률이 있다는 것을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의사가 수술을 잘못한 것인가? 간 공여자가 뭘 잘못한 것인가? 간 이식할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너무 급하게 한 것인가? 이런 상황에서는 누구나 마음이 복잡하고 괴로우시겠지만 우리나라의 간이식 성공률은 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누구의 실수라고 질책하기보다는 인간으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으나 현대의학이 아직은 그 정도 수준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알러지 치료를 잘 받고 멀쩡히 잘 호전되다가 난데없이 원발성 이식편 기능 부전으로 사망하신 분이 계십니다. 제가 넘어지지 말라고, 제발 움직일 때 조심하라고, 운동도 조심해야 된다고 잔소리를 많이 하죠. 새벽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납니다. 엉덩방아를 찍었는데 눈에 보이게 복수가 차오른다고 어떡하냐고 연락이 왔습니다. 지체하지 말고 응급실로 가시라고 했죠. 그런데 병원에서 간이식 하자 한다고 보호자분의 연락이 왔길래 병원의 주치의가 그렇게 판단한다면 수술해야 한다고 달래서 생체 간이식 수술을 받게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분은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지 못하고 그 길로 가셨습니다. 제가 간이식을 권유했던 첫 환자분을 원발성 이식편 기능 부전으로 보내놓고서 저도 마음이 아파서 많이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간이식 수술은 마지막 선택으로 남겨놔야 합니다. 그리고 간이식을 해야겠다고 결정하더라도 간이식 결과가 좋을 만한 컨디션을 미리 만들어 놓고서 수술대에 올라야 되는 거죠. 병원에서는 섬유화된 간이 나을 수 없다고 보기 때문에 간이식을 권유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자기 간을 가지고 잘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면 이식을 받지 않고 호전되는 것이 최선이겠죠. 그러나 한편으로는 간이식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축복입니다. 간이식을 받으면 살 수 있었는데 시간을 끌며 버티다가 간이식을 받을 타이밍을 놓쳐버리는 것도 미련한 짓입니다. 간이식을 하지 않으면 여명이 3개월 남았다, 이렇게 진단을 받고서 명쾌한 최원장 유튜브 보고 연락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지금 간이식을 받는 게 나은가, 알러지 치료를 해보는 게 나은가, 그 고민을 안 하시는 환자분들은 없거든요. 가능성이 없을 것 같아 보이면 여러분이 알러지 치료를 해달라고 매달리셔도 제가 거절할 겁니다. 그러나 3개월 남았다는 상황에서 알러지 치료를 시작했는데 3개월이 아니라 3년 이상 건강하게 잘 살고 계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일반적인 경우라면 알러지 치료를 추천합니다. 간 이식을 하라고 주치의가 말했다고 해서 오늘 당장 수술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요. 공여자를 찾고 1차, 2차 적합성 검사를 진행하는 시간 동안 할 것도 없으니 알러지 치료라도 해보자 했다가 간 상태가 좋아져서 간이식 안 해도 된다 진단받은 분들이 많으십니다. 이런 결정의 순간에 현명한 선택을 빨리 잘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것도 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간이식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퇴원하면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이식 간에 대한 거부 반응입니다. 조직형이 같은 일란성 쌍둥이에게서 간을 이식받은 것이 아니라면 이식간은 내 몸의 조직형과 다르기 때문에 우리 면역계는 적군이 침입한 것으로 여기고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이식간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거부 반응이죠. 간이식 거부 반응을 줄이는 것의 기본은 면역 억제제를 성실하게 잘 먹는 것입니다. 면역 억제제는 오늘 혈압약 안 먹었네, 당뇨약 빼먹었네 이런 식으로 대충 드시면 큰일 납니다. 평생 먹어야 하는 약이고 약의 용량과 복용 시간을 임의로 바꾸는 것은 정말 위험합니다. 실수로 약 시간을 놓쳤으면 지금 당장 먹을지 다음 끼니 때 먹을지 병원에 전화해서 물어보라고 할 정도입니다. 해외여행을 가면 한국 시간으로 시계를 세팅해 놓고 약 먹던 시간에 맞춰 먹으라고 잔소리를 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면역 억제제의 혈중 농도가 높아도 문제가 되고 낮아도 문제가 되는데 그것이 간이식 성공률을 떨어뜨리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하거든요.
산에 올라 능선에 서서 양쪽을 보면 오른쪽도 낭떨어지고 왼쪽도 낭떨어지죠. 오른쪽 왼쪽으로 헛발을 디디면 안 되고 능선을 잘 타야 합니다. 면역 억제제를 먹는 것도 그것과 비슷합니다. 면역 억제제 혈중 농도가 낮으면 면역 억제가 잘 안 되겠고 이식간을 공격하는 거부 반응이 나타나고 간이 망가집니다. 면역 억제제 혈중 농도가 높으면 이식간의 거부 반응을 줄이려는 것인데 감염에 대한 방어 기능까지 너무 심하게 억제돼서 바이러스, 박테리아, 진균에 쉽게 감염되고 요도 감염이나 호흡기 감염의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암 발생의 빈도도 높아집니다. 그래도 간은 무던한 장기라서 면역 억제제의 적정 농도 범위가 비교적 넓은 편인 게 이 정도입니다. 나중에 얘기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신장 이식의 경우는 이 능선이 훨씬 좁고 주의사항이 훨씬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간보다 신장은 훨씬 예민한 장기이기 때문이죠. 간이식 수술에 성공해도 이식 후 10일 이내 급성 거부 반응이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잘 퇴원했지만 6개월 내 거부 반응을 겪을 확률도 30에서 50% 정도 됩니다. 간이식을 받은 환자분 두세 명 중에 한 명이 겪을 수 있는 흔한 부작용인 것 같습니다. 거부 반응을 의심해야 하는 증상은 고열과 복통, 담즙 분비 변화를 꼽을 수 있습니다. 감기 몸살 걸릴 수도 있지, 열이 오르면 해열제 좀 먹으면 되지 생각을 하신다면 오산입니다. 열이 나는 것은 우리 면역계가 외부의 적과 싸우고 있다는 뜻인데요. 우리 면역계가 이식간과 싸우는 걸까요? 아니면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와 싸우는 걸까요? 발열이 이식간을 공격하는 거부 반응 때문이라면 면역 억제제를 늘리거나 종류를 바꾸고 스테로이드를 들이붓고 항림프구 항체로 면역 반응을 다 눌러서라도 간을 살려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발열이 감염 때문이라면 면역력을 높여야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와 싸워 이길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면역 억제제 양을 줄이면서 항생제를 투여해야 되겠죠. 그런데 면역 억제제를 줄이면 이식간 거부 반응은 악화되겠죠. 그래서 38도 이상의 고열이 난다고 하면 집에 있는 해열제를 먹거나 집 앞에 내과를 갈 상황이 아닙니다. 그냥 큰 병원 응급실 정도로는 안 되고 간이식 환자 케어가 가능한 병원으로, 가능하다면 간이식 수술을 해준 주치의가 있는 그 병원으로 바로 가셔야 하는 위급한 상황일 수도 있는 거죠. 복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복통이 그냥 상처 부위의 통증인 건지 이식간의 거부 반응인 건지 구분이 안 될 때가 있기도 합니다. 진통제를 먹어도 통증이 안 잡힌다, 배를 잡고 구를 정도로 아프다 하시면 수술한 병원에 연락을 하셔야 됩니다. 배액관을 꽂으신 경우 담즙량이 줄거나 색이 연해지는 등 담즙의 양상이 변화하는 것도 좋지 않은 신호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거부 반응으로 담관이 막히고 담즙이 역류하는 상황일 수도 있고 배액관을 다시 꽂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병원에 빨리 연락해봐야 하는 상황인 것이죠. 제가 이렇게 무섭게 말했지만 급성 거부 반응이라고 해도 90% 정도는 잘 호전되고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그런 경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잘 호전되지 않은 10%, 아까 말씀드린 면역억제제 스테로이드, 항림프구 항체요법에도 효과가 없는 경우라면 급성에서 만성 거부 반응으로 악화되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대개 간이식 6개월 이후에 간의 합성 기능이 저하되고 고빌리루빈 혈증이 심해지며 조직 검사 시에 담도가 망가지는 중이라는 소견을 받게 됩니다. 원인은 아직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면역억제제 부작용이나 소소한 면역 반응이 축적되는 문제라고 추정하고 있는데요. 이 사태는 아주 큰일입니다.
제가 스테로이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스테로이드와 면역 억제제, 항림프구 항체요법의 조합은 계속 평생 쓸 수 있는 조합이 아닙니다. 이 방법으로 급한 불을 끄겠다는 것이지만 이런 조합으로도 약이 듣지 않는 경우라면 재이식 외에는 어떤 방법도 남지가 않습니다. 자, 병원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하면 이제 명쾌한 최 원장이 나서야 하는 타이밍이죠. 제가 간이식에 대해서는 원론적인 영상 하나만 찍어서 올려놨는데요. 간이식 후 만성 거부 반응에 시달리시는 환자분들을 뵐 기회가 제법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간이식 안 하면 3개월 남았다 하더니만 이제는 재이식 안 하면 3개월 남았다고 한다고 울먹거리는 분들이 제법 많다는 사실에 저도 놀랐습니다. 간이식 후 6개월 이내에 급성 거부 반응이든 6개월 이후에 만성 거부 반응이든 알러지 치료로 호전될 수 있습니다. 이식 간에 대한 거부 반응은 외부에서 들어온 이물질에 대한 알러지 반응이니까요. 공여자의 간과 혈액에 대한 알러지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이 간이식 수술에 비해서 별것 아닌 것으로 보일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이 작은 치료가 재이식 여부를 결정할 수도 있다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공여받은 간세포나 공여자의 혈액에 대한 치료는 간이식 전에도 미리 치료하곤 하지만 간이식 후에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간세포나 혈액 말고도 각종 면역 반응과 관계되는 수많은 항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명쾌한 알러지 검사로 그 항원들을 찾아내고 알러지 치료로 면역 반응을 낮출 수 있습니다. 면역 억제제와 스테로이드, 항생제 등 약물에 대한 부작용이 거부 반응과 관련이 있다면 약물에 대한 알러지 치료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알러지 치료를 해보다 보니 거부 반응이 극심해서 재이식이 필요하다 했던 환자분인데 몇 달 만에도 멀쩡하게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알러지 치료를 통해 만성 거부 반응의 원인이 되는 면역 반응을 낮춰준 것이죠. 지금까지는 간경화 말기 중기 환자분들 간이식하지 않고 자기 간으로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최대한 치료하는 것과 간이식 수술 전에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알러지 치료에 대해서 유튜브를 올려놨었습니다. 그런데 간이식 수술 후에 거부 반응을 최대한 줄이고 건강하게 후유증 없이 지내는 것도 알러지 치료로 가능하다는 것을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세세한 치료 케이스에 대한 이야기는 또 다른 영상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